아, 손 몸을 써.
<laughs>
어깨 안.
이게 지금 몇 번, 몇 번 치시는 거예요?
이거 아이언 오 번.
아, 오 번 우드요? 오,
오 번. 이게 아이언 오 번 뭐라 그래, 그 고구마.
아, 아이언 오 번. 유티, 유틸리티? 예, 예.
예. 나가면 여기 훅을 못 치고 자꾸만 밀어쳐. 사실 지금 연습을 전혀 안 했더니 다 망가졌어.
<laughs>
어깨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아니, 연습 안 하시다 갑자기 사백 개씩 치시면은 더 망가지지 않습니까? 괜찮습니까?
<laughs>
<laughs> 요즘 바쁘셔가지고 연습 못 하시다가.
이렇게 치는 것만 이제 알면 감각이 빨라지고,
그래도 그 골프장은 계속 여는가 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치면 전혀 훅이 안 나. 이렇게 치면 이게 너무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요새 공이
아,
자꾸 인으로 좀 어깨가 들어온다고 생각했더니 너무 바깥으로 나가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그 차이가 어떤 차이입니까?
조금 이렇게 맞는 거하고 어깨가 좀 더 바짝 이렇게 바짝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질 못하고 그냥 뒤에서 공을 때리려고 말아.
예, 예. 에... 제가 손프로님 그 저 오른쪽으로 밀리는 그런 샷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그 여기서 이렇게 쳤어요. 깊이 안 들어오고 어깨를 치는데 이게 신경 써서 어깨가 깊이 들어오면 그런 볼이 안 생기는데 그걸 못해.
아,
이렇게 들어오면 절대 슬라이스가 안 생기는데 글쎄 저렇게 훅이 나면은 금세 곤칠 수가 있는데 자꾸만 허리 내밀어 쳐버리면 이게 자꾸만 열려 때린다 그냥.
예. 아, 깔끔하게 맞는데.
그래서 오늘 공을 그냥 맞히는 거를 이렇게 이제 맞히는 걸 해야지.
얼지 않았습니까? 땅 아직은 괜찮나요?
안 알았어요.
안 얼었어요? 아.
어휴, 땀이 나, 나는.
사백 개를 하셨으니.
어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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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이거잖아. 그래서 이것도 아주 신경 써서 이게 빵 이렇게 치면 좀 자는데 조금 잘못 맞으면,
더군다나 겨울 골프, 저 겨울 필드는 뭐 더 스핀도 안 먹을 텐데.
예. 그래서 이거 조금 치다가
<laughs>
포시즈로 바꿔야지.
음,
이거는 그리고 이게 너무 넓어가지고
예, 솔이 넓어서, 예, 바운스가 넓으니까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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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보자들 치는 것 같습니다.
넓어가지고 이게, 예. 그래서
예.
뭐 이 저기 백오십 불짜리 뭐 백이십 불 준다 그래가지고 샀더니 영 빵 해서 괜찮은데
아,
이게 스핀이 덜 걸려 확실히.
두 개, 두 개를 한꺼번에 사셨네요?
예?
오십 도 하고 사신 겁니까?
예, 오십 도고 이거 샀던지.
오십이 도.
아니 그게 이게 이제 많이 달, 달아가지고 바운스가 이 밑에가
아, 바운스가. 아.
좀 가, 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래돼서
<laughs>
한 이 년 이상 썼구나 그거를.
이 년. 예.
그랬더니 이, 이 금이 다 면이 닳아가지고,
요즘 뭐 그거 좀 이렇게 줄 같은 거 딱 갈아가지고 다시 쓰고 그랬더라고요. 그게 또 있더라고요.
예, 아니 이 갈아놨는데 우리 사위가
예. 아.
그래서 한번 새 거로 써보자고 했더니 골프샵, 프로샵에서, 골프샵에서 이걸 싸다고 새로 나왔다고.
<laughs> 쌌다고 그랬다고.
근데 그 생각을 내가 못했어요.
아이고, 그래도 권- 권해줄 사람한테 권해야지 프로님한테 그냥 일반 거를 권했으니.
응. 그래서 내가 아, 그 생각도 못하고 그냥 그래서 이렇게 잘 신경 써서 치면은 좀 낫고, 이렇게 신경 써서 치면 좀 낫고,
아.
이렇게 거리를 못 맞춰가지고 다섯 개 정도 파를 못했어요.
<laughs> 그래도 그래도 뭐 세 개 안쪽으로 다 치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세 개 안쪽으로 치시지 않습니까?
어저께, 어저께 세 개 치고 일곱 개 치고 열 개 쳤어.
아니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 저기 뭐야 삼십육 퍼센트를 쳤습니까?
아니, 아니. 십팔 홀에 열 개 쳤다고. 열 개 오버.
아, 아, 아이고. 최근에 최근에 최고 많이 치신 거겠습니다.
다시. 아니, 아니. 아니, 첫 돌, 둘, 둘째까지는 뻔히 하고 나간데, 셋째서부터
<laughs>
빠땅 조금 미쏘고 나서부터 이제 앞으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예, 그, 그러시니까 간만에 돈 잃으셨지. <laughs> 아, 주변 사람들이 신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자꾸만 밑으로 집어넣으려고 아유, 엎어 때리고 자꾸만.
아, 공, 공 뽑아.
자, 가져오세요.